너무 막 나이 때문에 거리를 두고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어.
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내 입장에선.
제가 먼저 한 발자국 뒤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내일 갈 때 같이 나갈래요?
너무 궁금해요. 작업실.
제가 곧 초대할게요.
오늘요? 부동산?
잘 모르는 영역이라.
이게 뭐야?
계약 연애?
말이 되는 얘기야 이게?
남자친구가 되는 거네. 서로 연인이 되는 거네.
저도 이제 확실히 표현해야겠다.
둘이 데이트 갔다고요? 벌써? 내가 지금 밥할 때가 아니네.
더 후회 없게끔 그럼 해야겠다. 최대한 해보긴 해야겠다.
부른 거 아니었어?
나 탈출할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부른 줄 알고.
그리고 난 재현 씨랑 매칭이 안 될 것도 너무 잘 알아요.
도전을 해봐야지.
그 생각한 사람에 제가 있다면 저랑 해요. 계약 연애.
저요?